오늘 먹을 음식은 떡볶이 Mukbang 바로 마실게요. 오늘 저 떡볶이 먹방 소소하게 준비했습니다. 아, 여러분들 떡볶이는 밀가루잖아요. 이 정도만 먹어도 배불러서 많이 못 먹어요, 여러분들. 나 봐. 이 잘록한 허리를 봐. 저 어디 아픈 거 아니에요? 이상 오지 말으세요. 오늘 소소하게 그 떡볶이 먹방 좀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띠리. 음.
오늘 몸 어디 아파 진짜 걱정돼서요.
아, 여러분들 나 요즘에 너무 과식한 것 같더라고. 음. 그래가지고 적당히 먹으려고요. 음, 김말이 튀김 이거 찍어 먹으면 맛있다 이거. 음.
버섯 사오신 건지 기대되네요.
어딘가에 쫄면이 있는 거 아니에요? 잠시만요. 내가 떡볶이 먹방을 할 때마다 느끼는 게 항상 좀 떡볶이는 많이 못 먹는 것 같더라고. 음. 그래가지고 오늘 좀 적게 준비했습니다. 나 떡볶이엔 약하거든요. 아닌가? 오늘 주문 내역 어디 갔냐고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아, 여러분들 오늘 이것만 먹방 한다니까 왜 이렇게 의심이 많으세요? <laughs> 뭐 자꾸 더 시켜. 응? 왜 이렇게 사람들이 신뢰가 없어? 신뢰가. 나 좀 믿어줘. 보세요 여러분들, 감자 크기 봐. 와, 이거 내 얼굴만한 감자 이거 다 먹으면 배불러가지고 정신을 못 차리겠다 이거. 띠리. 고구마네. 아, 맛있네 맛있네. 아, 근데 오랜만에 떡볶이 맛있다. 근데 진짜 영수증 이미 처분했어요. 아, 영수증 남겨놓을 거야. 어, 오늘 내가 떡볶이가 먹고 싶은데 떡볶이 먹방을 하려고 보니까 떡볶이 하나 배달 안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튀김 세트에다가 김밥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주문을 했는데 양이 너무 많아가지고 반틈씩 덜었어요. 음, 음. 맛있다. 밥에다가 미쳤다 진짜 맛있다. 아니 여러분들 이거만 보기 아쉬우세요? 응? 우리 시청자분들 바라세요 혹시? 아니 시청자분들 핑계 대는 게 아니라 이게 앵콜이긴 하지. 저도 레파토리 반복이 아니라 저는 진짜 소식해가지고 다이어트하고 싶거든요. 근데 우리 시청자분들이 자꾸 바라세요. 그래가지고 몸을 못 만들어. 음.
음, 시청자 탓 그만하기로 하셨... 죄송합니다. 제 탓이에요. 오늘 음식 적게 준비해서 죄송합니다.
병진이는 혹시 땀 흘릴 수 있었어.
침묵 유지. 맛있다. 여러분들 땀 아니에요. 운동할 때 땀 다 빼고 왔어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여러분들. 우와. 짠! 아, 이거 이거 근데 확실히 오늘 좀 적게 준비하긴 했네. 아, 그리고 좀 탄수화물 많이 먹은 느낌? 음.
지금 영상 많이 흘려서 편집하기 싫어서 적게 먹는 거야. 혹시 병진 아니지?
아니에요. 아니, 녹화 끄고 더 먹은 거 아니에요. 아니, 우리 시청자분들 탄수화물만 먹으니까 괜히 내 건강 나빠지는 것 같아가지고. 단백질 바라세요 혹시? 바라세요? 아, 이거 내 계산대로면 이쯤에 도착해야 되는데. <laughs> 아, 이거 언제 와? 내 계산대로면 지금 도착해야 되는데. 잠시만요. 좀만 더 먹고 있자. 좀만 더 먹고 있으면 온다. 음. 아, 이거. 음.
잊고 있었다고? 키.
음. 음. 오늘의 쿠키 영상. 아직 안 놔두고 갔잖아. 이게 자꾸 그 단지 안에 왔다 갔다 하긴 하거든요. 우리 집을 못 찾나? 오늘의 쿠키 영상 립식이 되시겠습니다. 아, 잠깐만 여러분들. 아, 혹시 바라세요? 시청자분들 이거 바라세요 혹시? 깔끔하구만. 근데 여러분들 이거 양이 너무 많기 때문에 두 조각 정도 덜고, 이게 한 마리예요. 야, 여러분들 이게 한 마리입니다. 다리 두 개, 날개 두 개, 이게 이게 한 마리예요. 한 마리만 먹을게요. 한 마리 사 커팅. 이게 일 점 오 마리. 치킨무가 혹시 바라세요? 입맛 돋구기 혹시 바라시나요? 그건 안 된다고 하니 버리고 오겠습니다. 자, 여기 치킨무 했어요. 치킨부터 한입 할까요? 나 진짜 치킨 중독인가? 와, 너무 맛있어 이거. 띠링! 소스 소스 소스. 자, 오, 띠링! 음. 나 근데 요즘 나이 들어서 그런가? 후라이드가 맛있어. 그건 늙긴 했지. 인생 서른부터예요. 이상 오지 말로. 어, 뭐 말을 뭐 더 해. 그냥 맛있지 이거. 음.
눈이 약간 풀려서 누가 수준이 약한나.
그래서 맛있구나. 떡볶이, 동네 떡볶이. 근데 양념치킨 소스가 맛있어요. 나 옛날에 어디서 봤었는데 중국에서였나? 마약찜닭인가? 뭐 어떤 음식을 팔았대요. 한 번 먹으면은 계속 손이 간대. 진짜 마약 넣어서. 마약국수였어요? 양귀비국수? <laughs> 아, 찌르다 진짜. 음. 근데 이 집 떡볶이 괜찮다. 보통 밀떡이 이런 두께 말고 그 얇은 두께 있잖아요. 그런 거 쓰는데 밀떡인데 두꺼워. 근데 여러분들 이렇게 밀가루만 먹으면은 살쪄. 이 단백질 뭐예요? 이 단백질이 다이어트, 다이어트의 근원. 띠링. 뻑살, 뻑살. 뻑살인데 겉면이 진짜 바싹한 게 기름 싹 뺐어.
어, 뼈까지 먹을 뻔. 닭가슴살 찢어가지고 떡볶이 국물에 김가루 마요네즈 해가지고 치밥. 안 돼요. 탄수화물 이미 너무 많이 먹었어. 어, 아, 여러분들 다음에 치밥고? 응?
오랜만에 생방인데 살이 좀 찌신 것 같네요.
볼살 들어간 것 봐. 어떡해 이거. 아, 여러분들 오늘 메인 메뉴 떡볶이에서 오지 마세요. 아까 전에 메인 메뉴 많이 먹었잖아. 지금은 쿠키 영상 먹는 중. 안 잊혀졌어요 떡볶이. 음, 음, 음. 요즘에 방송을 하면서 느낀 건데 생각보다 우리 시청자분들 메뉴판에 없는 거 먹는 거 좋아하세요. 이거 진짜임. 음. 메뉴판에 없는 거 먹는 이유? 우리 시청자분들 좋아해가지고. 음. 좋아하게 우리 가스라이팅 한 거 아니에요? 소시 말해서. 아닌가? 좋아하는 거 아니었어요? 아, 우리 시청자분들 또 안 좋아한다 그러면은 아, 또 치킨 여기까지 먹어야겠다. 음. 아, 여러분들 다 먹은 거 아니에요. 치킨 여기까지 먹을게. 우리 시청자분들 생각보다 이런 거 안 좋아하셨구나. 삐지는 거 아니에요? 나 박병진 대인배. 삐돌이 아니에요. 안 삐졌는데 삐졌대. 나 삐진 적 한 번도 없는데. 난 진짜 괜찮은데 왜 삐진 사람 만드세요? 응? 아, 뭐야? 그, 삐지면은 이렇게 좋은 거였어? 버릇 나빠져 뭐야 이거? <laughs> 이거 노린 거 아니에요. 그만해주세요.
아, 근데 닭가슴살 너무 많이 먹었나? 약간 좀 입안이 뻑뻑한데요? 음, 배도 부르고. 이제 밀가루 좀 먹어야 되나? 저 요즘에 운동하거든요? 떡볶이 하나를 다 못 먹어가지고 이렇게 지치네. 음. 박병진 다 죽었다. 다 죽었다, 다 죽었어. 진짜 왜 그럴까? 아유, 근데 어떻게 떡볶이 국물에 라면을 말아 먹어요. 음. 치킨 한 마리는 이거 영양제, 영양제. 음. 단백질 영양제. 보충제 같은 느낌. 보충제 원재료 먹는 중. 안 돼요. 라면 안 돼요. 라면 배 찢어져요. 닭다리하고 날개 좀 남길게요. 조절해버렸다. 여러분들 다음에 한번 날 잡아가지고 떡볶이 국물에 라면사리 넣는 거 먹방 한번 합시다. 그거 괜찮은 것 같아요. 누가 내 떡볶이 국물 먹여가지고 암살하려고 그랬어. 뭐야 이거. 오, 잘못 들어가서 흠칫 놀랐네 이거. 가스라이팅 어쩌지. 아, 이런 말씀 들으니까 진짜 못 참겠네요. 국물 원샷 무적장님이 말씀하셨어요. 여기 보이시죠? 저 실제로 있는 댓글만 읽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거짓만 읽지 않아요. 저는 실제로 있는 댓글만 읽습니다. 아니 나는 그 진짜 실제로 내 눈으로 본 댓글을 보고 읽어가지고 이렇게 먹었는데 그거를 보고 사람들이 가스라이팅이니 뭐니 하면서 막 저를 마녀 사냥으로 몰아가지 않겠습니까? 저는 언제나 피해자예요. 방송하는 사람은 약자다. 음료수 하나 들고 올까요? 안 삐졌어요. 이상하지 않았어요. 저 삐지는 법을 모릅니다. 나의 이 얄쌍한 얼굴의 비결은 아무래도 이런 남기는 자세 아닌가. 먹방 끝. 바이바이.